안녕하세요. 어거스트그린 라탄이고요. 저희 재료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여기 파우치가 있는데 재료 도구예요. 여기 저희 할 때 센치를 잴 수 있게 줄자, 그리고 자랄 수 있는 니퍼, 가위, 그리고 송곳이 필요합니다. 그리고 티코스터 할 때 필요한 날대, 그리고 덧날대, 사리대가 있습니다. 라탄 환심은 저희 작업하시기 전에 꼭 물에 10분에서 15분 정도 불려서 사용하셔야 되는데요. 이게 식물 줄기이기 때문에 건조한 상태에서 작업하시게 되면은 이렇게 부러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사리대 작업하시기 전에 꼭 따뜻한 물에 10분에서 15분 정도 이렇게 넣어서 불려서 사용하셔야 됩니다. 티코스터 처음 만들 시작할 때 날대 40cm 날대 11줄이 필요한데요. 여기서 끝과 끝을 잡아서 중심선을 잡아주고 여기서 5개를 먼저 세로로 놔둬요. 세로선에 먼저 두고 그 다음에 6줄, 나머지 6줄을 가로로 중심선 맞춰서 이제 이게 십자 바닥이라고 하거든요. 십자 바닥 놓기로 놓았어요. 여기에서 이게 사리대라고 하는데요. 사리대란 이제 엮는 줄이를 사리대라고 해요. 이 사리대로 이게 움직이지 않게 고정을 시켜주는 작업을 할 건데, 요거를 세로선 이렇게 안쪽에 같이 놓고 이걸 이제 맥기 돌리기라고 하는데 한번 꺾어서 꺾어주고 또 한번 들어서 꺾고 또 꺾고 이렇게 한 번이 돌려졌는데요. 저희는 두 번을 돌릴 거예요. 그래서 한 번 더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보면 두 바퀴, 여기에서 꺾어서 반대로 두 바퀴, 두 바퀴씩 왔어요. 그러면은 이걸 이제 두 줄을 한 세트로 나눠서 엮어줄 건데, 이거를 이제 막엮기라고 하는데 그 전줄은 밑에 있잖아요. 그래서 그 다음에는 위로 올라갈 거예요. 위로 올라가면서 두 줄을 하나씩 나눠주는 작업이에요. 그 다음에 위에 갔으니까 그 다음 아래. 요거는 이제 한 줄이 남기 때문에 옆에 줄을 끌어와서 두 줄로 만들어주고, 또 끌어와서 엮어주고, 그다음 또 위, 아래, 위, 아래 이렇게 왔어요. 그러면은 그대로 이렇게 교차되게, 그 전줄이 위였으면 그 다음엔 아래로 이렇게 교차되면서 엮어지는 게 맞거든요. 요걸 이제 막엮기라고 해요. 막엮기를 8cm까지 엮어줄 거예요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요거는 이제 떨어져 있는 애를 붙이는 거다 보니까 이렇게 잘 붙여서 엮어줘야 돼요. 이 날대는 이 뼈대가 되는 애들이기 때문에 이런 간격을 일정하게 맞춰서 엮어줘야지 튼튼하고 예뻐요. 아래, 그 다음에 위, 위, 아래, 위, 이런 식으로 여기 간격이 벌어지지 않게 그 다음 줄이 엮어서 이렇게 내려주면서 촘촘하게 엮어지게 해주세요. 아래 이렇게 베틀 짜듯이 그 다음 줄이 내려오면서 이렇게 촘촘하게 여기 간격도 좀 신경 쓰시면서 엮어주셔야 돼요. 네. 이렇게 요 지름이 8cm 될 때까지.
여기 보시면 8cm까지, 지름 8cm까지 엮었고, 여기에서 마무리하기 전에 날대 요 양옆에 덧날대를 두 개씩, 하나씩 두 개 꽂아줄 거거든요. 덧날대를 이렇게 이 모든 날대에 다 꽂아줄 거예요. 덧날대는 이렇게 양옆에 이런 식으로 한 세네 칸 정도 들어가게 안 빠지게끔 꽂아주시면 되거든요. 여기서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두 개. 덧날대를 끼시기 잘 안 들어가시면 송곳으로 넣어서 공간을 좀 넓혀준 다음에 넣으시면은 잘 들어가요. 아니시면 여기를 이렇게 날카롭게 사선으로 자르신 다음에 넣으시면 더 잘 들어가요. 이렇게 넣고 여기 모든 날대에 이렇게 4개씩 4개가 되게 덧날대를 양옆에 다 꽂아줬어요. 이제 여기에서 저희 세줄꼬아 엮기라고 사리대를 더 추가해서 마무리 한 바퀴를 돌릴 건데, 이게 지금 짧아서 여기서 더 연결해서 지금 마무리 할게요. 이 짧은 거 사리대 이어서 엮는 방법은 요 날대 사이 뒤로 얘를 잘라준 다음에 X자가 되게 이렇게 엮으시면 되거든요. 그 다음 줄이 올라와서 얘를 이제 밀어주기 때문에 빠지진 않아요. 근데 처음에는 빠질 수 있어서 잘 잡고 하셔야 돼요. 세 줄 꼬아 엮이기 때문에 저희는 세 줄이 필요해요. 원래 있던 줄 한 줄, 그 다음 줄 하나 차례로, 그 다음 마지막 줄 세 줄 또 차례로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고, 여기에서 요 앞에 맨 앞에 줄 1번 줄이 요 날대 아무것도 안 걸려있는 날대 사이 뒤로 넘어가서 앞으로 빠져요. 한번, 그 다음 요 1번 줄이 아무것도 없는 날대 사이 뒤로 이렇게, 그 다음 여기 1번 줄이 아무것도 없는 거 사이 뒤로 빠지고, 이렇게 오면은 한 바퀴가 한 줄이 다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얘를 겹쳐지는 선에서 한 줄씩 뒤로 넘기면은 요게 세 줄과 엮기 한 바퀴가 이렇게 돌아왔어요. 여기에서 이제 나머지 줄은 다 필요가 없어서 이 날대 걸치게끔 잘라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여기보다 짧게 자르시면 얘가 튕겨져 나와서 빠질 수 있거든요. 꼭 여기 사이가 걸리게끔 잘라주셔야 돼요. 여기에서 이제 마무리는 하상하 엮어 마무리로 할 건데요. 여기에서 여기서부터 시작을 할게요. 여기서 얘 밑으로 하, 하, 상, 윗상, 위로, 하, 이렇게 약간 물결무늬식으로 만들어주는 건데 첫 번째랑 두 번째는 조금 공간을 띄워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. 왜냐면 그 마지막 줄이 이 안으로 들어와야 되거든요. 그래서 그 다음 줄도 하, 상, 하, 뒤로. 요게 이렇게 겹쳐지면 안 예뻐요. 그래서 이렇게 차례로 펼쳐가지고 예쁘게. 그 다음 줄이 똑같이 하, 아래, 위, 아래 사이로 넘겨주고, 그 다음 줄 아래, 위, 아래. 이거는 여기 아까 마무리한 데는 빠지지 않게 잘 잡으면서 하셔야 돼요. 빠지면 안 되고, 아래 이제 그 다음 세 번째 줄부터는 이렇게 완전 밀착시켜서 안으로 쏙 넣어주면 돼요. 아래, 다음 아래, 위, 아래, 위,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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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, 아래, 아래, 위, 요 안으로 아래 이렇게 들어가요. 이 날대가 4개여서 한꺼번에 넣기 힘드시면은 하나나 두 개 먼저 넣으시면 되거든요. 아래, 아래로 고, 그 다음 위, 위로 들어가고 요 아래죠. 그래서 요 위, 아래, 차례로 위, 아래. 이렇게 다 넣었어요. 근데 처음에 저희가 공간을 띄워놓은 데가 있어서 이렇게 안 예뻐요. 공간이 떠서 요거를 이렇게 당겨서 다 밀착돼서 모양이 좀 더 예뻐지게끔 한 번 더 잡아주시면 돼요. 이렇게. 이러면 저희 티코스터가 완성이 됐어요. 여기가 이제 다 삐져나와서 안 예쁘죠? 이 뒷부분을 이제 잘라서 마무리를 해주도록 할게요. 마무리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자를 때 이 대가 넘지 않게 요 짧게 자르시면은 안 돼요. 왜냐면 얘가 짧게 자르면 이렇게 앞으로 튕겨져 나가거든요. 그래서 얘는 요 대가 걸치게끔 이렇게 사선으로 가지런히 잡아서 잘라주시면 깔끔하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가지런히 잡아서 이렇게 다 잘라줬어요. 이렇게 그대로 말리시면 완성입니다.